할렐루야. 작년 가을 특새 때 여호수아서를 봤는데요. 이번 신년 특새도 여호수아서를 좀 보겠습니다. 7장, 8장, 9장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6장에 여리고성 얘기가 나오죠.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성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고 라합과 라합 가족들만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살리라 하는 말과 바치라 하는 말이 그 반대 개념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치다란 말은 죽이다란 말과 동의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죽여야 되는 이유는 가나안 족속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초청을 무시하고 대적함으로 심판이 주어졌기 때문이고, 동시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은 그 땅에 타락하고 죄악된 모든 것들 속에 살 수 없기 때문에 가나안의 옛것은 다 죽여야 해서 그래야 새롭게 만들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새롭게 하기 위해서는 죽여야 했고 또 죽이기 위해서는 바쳐야 하는 것이다. 이 개념을 오늘 말씀을 이해하고 풀어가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여호수아 6장은 인물로 따지면 라합이 주인공입니다. 오늘 7장은 아간이 주인공이에요. 성경 구조를 잘 들여다보시면 뭔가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옆에 놓고 나란히 배열한 구조적인 메시지가 꽤 많습니다. 예를 들면 요한복음 3장에 이스라엘 최고의 지성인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한밤중에 찾아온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복음 4장에는 남편을 5명씩이나 바꾸면서 슬픈 인생을 살았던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상황과 이들을 대하는 예수님의 태도는 큰 대조를 이룹니다. 조용히 한밤중에 예수님 찾아온 니고데모는 이스라엘 최고의 지성인이었고 관원이었습니다. 그에게 예수님은 네가 거듭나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한낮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수가성가에 물을 길러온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예수님께서 영생을 선물해 주십니다.
이렇게 성경은 어떤 것을 드러내기 위한 목적으로 일부러 구조적으로 옆에 맞대어서 메시지화하는 거죠. 여호수아 6장 7장은 배열이 그렇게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6장은 라합이라고 하는 기구한 운명을 가진 한 살아온 기생 출신 여인이 등장하고, 또 가나안은 극에 달할 정도로 죄를 먹고 마시고 우상을 섬기던 도성이었다. 거기에 이 기생 라합은 식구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몸을 팔아 생계를 책임져야 했던 그 기구한 여인이었어요. 근데 이 여인을 여호수아 6장 25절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띄워보세요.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이렇게 라합의 일생, 인생의 말미가 아름답게 끝나서 오늘날까지 아름다운 명성으로 회자되는 인물로 소개됩니다. 7장의 스토리의 주인공 아간인데, 아간이 이렇게 그 이야기가 끝맺고 있습니다. 25절을 보시면 교독해 볼게요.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오늘까지 있었더라. 라합도 같죠? 라합도 오늘까지 거주하였으니 되어 있지 않습니까? 오늘까지 우리에게 들려지고 메시지화된 것은 같은데 두 인물의 인생의 길은 전혀 다릅니다. 라합은 구원과 소망의 아름다운 생명의 구원자로 우리에게 소개되어 있고, 이에 비해 아간은 저주와 멸망의 메시지로 우리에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린 아간같이 인생을 끝을 맺어야 될지 아니면 라합 같은 인생의 끝을 맺어야 할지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자, 이 두 인물을 비교해 봅시다. 라합은 이방 문화 속에서 멸망과 저주와 서름과 비통한 인생을 떨쳐내지 못해 끌어안고 살다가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백성들 영접하여 구원을 얻어 영광스럽고 복된 인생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어 반대로 아간은 어떤 사람입니까? 7장 1절을 보면 이렇게 아간이 소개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칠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기 유다 집안이 굉장한 집안임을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최고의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왜냐하면 유다 지파를 통해서 성경은 누누이 메시아가 올 것을 강조했고 예언했기 때문입니다. 유다란 말은 찬송하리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는 메시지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죠. 유다가 그만큼 복되고 영광스러운 지파라는 얘기입니다. 이 지파를 비교할, 능가할 지파가 없어요. 유다. 게다가 그는 세라의 증손입니다. 세라라는 이름의 뜻이 몇 가지가 있는데 먼저 중요한 뜻은 씨를 뿌리다. 씨를 뿌리다. 먼 훗날 결실과 열매를 바라보면서 씨를 뿌리는 어떤 기원에 해당하는 가문이다. 또 세라, 여명, 빛이 떠오르다는 뜻도 있어요. 얼마나 이 조상이 이름이 영광스럽습니까? 그리고 삽디의 손자요. 삽디는 선물이라는 뜻인데 그냥 선물이 아니라 기쁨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이름 참 좋죠. 또 아간은 누구의 아들입니까? 갈미의 아들입니다. 갈미란 말은 열매라는 뜻인데 열매, 이것도 그냥 열매가 아니라 히브리 말로 포도 열매라는 뜻입니다. 포도 열매의 뜻은 주렁주렁 열린다는 뜻이에요. 씨를 뿌리고 기쁨의 선물이 있고 풍성한 열매를 맺고 이제 남은 것은 거두어서 누리는 영광만 남은 상태죠. 그 역할이 아간의 때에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아간이라는 이름의 뜻은 놀랍게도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라는 뜻이에요. 자, 아간과 라합의 삶의 배경은 전혀 비교가 안 돼요. 아간은 엄청나게 좋은 가문의 자식인데 그 끝은 사고 뭉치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였다. 반면 라합은 죄인 중의 죄인이었습니다. 근데 그녀의 끝은 구원을 받아 긍휼함과 자비를 얻었습니다. 왜 성경 기자는 이 두 사람을 비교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뭘 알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용서와 긍휼이 어떠한지를 이 두 인물을 통해서 상징하는 거예요. 우린 본래 라합과예요. 그런 쪽에 속했던 사람들입니다. 죄값으로 진노 가운데 마땅히 죽어야 할 존재였는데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와 믿음을 통해서 생명의 열매를 얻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아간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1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건너뛰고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여기서 아간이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도둑질해서 들켜서 저주를 받았다. 그래서 아골 골짜기의 돌무덤에서 죽었다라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을 그렇게 나쁜 분으로 매도하면 안 돼요. 아무라면 하나님이 도둑질한 거 가지고 그 정도로 엄벌을 내리실까? 생각해 봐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아간의 범죄는 도덕적인 차원에서 탐심에 관한 단순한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원리를 깬 것으로 영적 차원에서 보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 앞에 바친다와 살린다, 바친다와 또 죽인다는 말이 같은 의미라고 언급을 해드렸어요. 민수기 6장에 나실인 법이 나와요. <coughs> 나오는데 나실은 구별된 자라는 뜻입니다. 구별된 자. 이 구별된 자란 말에서 우리가 흔히 쓰는 헌신이란 말이 나왔어요. 우리가 헌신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점이 있는데 잠깐 짚고 넘어가면, 보통 헌신한다 그러면 행위 쪽에만 뭔가를 무게를 둬요. 근데 본래 성경이 말하는 헌신이 무엇인지 한번 정의하면, 우리가 나가서 노방전도 하고 교회 주방에서 식당 봉사하는 거, 주차 안내하는 거, 예배 시간에 또 안내하는 거, 이런 거 다 소중한 일이고, 그렇지만 이건 정확히 말하면 헌신이라기보다는 교회 봉사의 영역에 들어갑니다. 헌신은 이거 좀 별개의 개념이에요. 헌신이란 구별되어지는 헌신입니다. 성도들은 구별된 존재예요. 죄와 사망으로부터 떨어져 나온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헌신이란 말 속에 가장 중요한 개념은 내가 뭔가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어떤 존재가 되는가에 있어요. 자, 성경이 말하는 헌신은 우리가 교회에서 이뤄져야 모양으로 봉사하고 또 안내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존재로 구별되어 하는지를 의미하기 때문에 성경적 헌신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 헌신의 범위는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내 모든 삶의 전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가정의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직장의 상사하고 부하 직원으로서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로 구별되어야 하는가에 관점을 두기 시작하면 삶의 전 영역이 내가 부딪혀 살아내야 되는 영적 전쟁터가 되는 거예요. 그 모든 영역에서 신실한 신앙이 되는 것이 바로 헌신이에요. 쉽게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건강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봉사하는 행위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이것이 더 어려운 싸움이에요.
헌신의 본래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구별된 자였던 나실인이 금해야 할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째, 술 마시지 말 것. 둘째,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 것. 셋째, 부정한 것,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입니다. 첫째와 둘째에 관한 설명은 생략하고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시체는 부정함의 상징이자 죄로 인한 죽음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구별된 나실인들에게 부정한 것, 죄악된 것의 결과는 아예 상종치 않도록 하는 규칙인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영적으로 구별된 백성입니다. 영적 나실인들이에요. 그러므로 가나안 땅과 우상의 죄악으로부터 얼룩져 있던 모든 것들과 절대로 상종조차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살아갈 가나안 땅은 구별된 백성답게 살아야 하는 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되게 살게 하시려고 가나안 땅의 모든 것은 하나님 앞에 다 바쳐라. 즉 바치라는 말, 부정한 것, 죄악된 것들과 상종치 않도록 다 죽이라 하는 의미였어요. 근데 아간이 이 원리를 깬 거예요. 다시 말해 죽은 것에 손을 댄 겁니다. 부정한 것, 죄악된 것에 손을 댄 거예요. 용서받지 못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서 구별되게 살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통치 원리에 정면으로 맞선 거예요. 이런 이유 때문에 아간이 저지른 범죄는 단순한 도둑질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거스른 중대 죄악입니다. 이들을 구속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의 계획을 배신하는 행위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본격적으로 살기도 전에 아간은 이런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겁니다. 이 아간의 범죄, 한 사람 범죄가 이스라엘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7장 2절 이하에 나와요. 이것도 교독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벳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라 하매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고.
여호수아에게로 돌아와 그에게 이르되 백성을 다 올라가게 하지 말고 2, 3천 명만 올라가서 아이를 치게 하소서. 그들은 소수이니 모든 백성을 그리로 보내어 수고롭게 하지 마소서 하므로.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아간의 범죄가 아이성 전투의 패배만을 안겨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가 가장 중요하게 붙들어야만 하는 것마저 잃어버리게 만들었음을 보게 됩니다. 가장 그들이 중요하게 붙들어야 했던 것이 뭐예요? 바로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과 전략과 방법으로 얻게 되는 땅이 아니라 오직 대장 되신 하나님만 의지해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게만 하면 얻게 되는 땅이라고 하는 진실이에요. 2, 3절을 잘 묵상하면 어느샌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사람의 수를 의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힘의 논리를 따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이 하필이면 아간의 범죄 이후에 발생합니다. 이게 우연일까? 우연일까? 하나님의 은혜로 허락하신 여리고성의 승리에 도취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을 보니까 여리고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조그만해, 약해 보여서 군대가 다 갈 필요가 없을 것처럼 생각했던 교만이 밀려와가지고 이들이 그 교만 때문에 패배한 것이기도 하죠. 혹은 아니면 아이성을 공격하기 전에 하나님께 방법이나 뜻을 묻지 않고 무조건 공격하기 때문에 패배했다, 이런 해석도 있지만 둘 다 완벽한 답은 아닙니다. 이 패배는 아간 한 사람의 죄로 비롯된 겁니다. 그 한 사람의 중대한 죄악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가장 중요하게 붙들어야 할 중심을 잃게 만들었어요. 중심이 뭐예요? 중심을 잃고 사람의 수나 힘의 논리를 의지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러한 과정은 아이성 전투를 패배로 이어지게 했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의 영향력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아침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어떤 영향력을 끼치고 있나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영향력을 끼치려면 다른 사람 볼 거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먼저 바로 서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바로 서 있어야, 구별되어 있어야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라합처럼 가정을 살릴 뿐만 아니라 교회를, 공동체를, 나라를 살리는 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고 구별되지 못하면 아간처럼 악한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 그 악한 영향력은 한 가정과 개인은 물론 교회와 공동체와 나라를 죽이는 한 사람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살리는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에요, 죽이는 한 사람이에요? 이스라엘은 여리고성을 자기들의 힘으로 얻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무너뜨리고 승리를 거두었는데 아이성 전쟁은 숫자의 논리로 접근을 해요. 이게 아간의 영향입니다. 그럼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논리, 힘의 논리 의지하지 말고 매사에 올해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힘만 의지하면 패할 수밖에 없다. 찬송 있잖아요. 내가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고 <clears throat> 내가 얼마나 힘이 세고 아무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그 은혜가 내게 여전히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오늘 아간의 실수가 우리 실수가 되지 않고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세상 힘을 의지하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는, 그리고 그렇게 걷는 새해 되기를 이 아침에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 아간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구별되지 못해서 영적 우리를 깨우치지 못해서 죽여야 할 것을 살려내서 그 영적 질서를 깨뜨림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찾아오게 한 원흉이 되었는데, 원인이 되었는데 우리가 깨우쳐 바로서게 하시고 올 한해 출발하면서 주 앞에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주 앞에 거룩하게 헌신되어서 이 땅에 선한 영향을 끼치고 주님만 의지하고 나갈 때 올 한해 열매를 거두고 온전히 승리하는 영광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